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의 애니멀킹입니다. 본판명으로는 동물전대 쥬오저의 메인 메카 쥬오킹이고요. 국내명은 애니멀킹으로 런칭됐죠. 박스 아트를 보시면은 발매 당시 때 정말 충격적인 합체의 모습을 보여줬던 애니멀킹이에요. 그래서 이글, 샤크, 라이온, 합체한 모습, 애니멀킹, 쥬오킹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박스 옆면에는 이 시리즈의 트레이드마크인 큐브 모양의 각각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윗면에는 애니멀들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애니멀킹과 3명. 자, 박스 옆면에는 큐브 이글, 그 다음에 샤크, 라이온 모양이 쭉 나와 있습니다. 다이노포스 때처럼 이렇게 뒷면에도 합체 모습이 있는데, 여기에는 또 와일드킹이 나오면서 중간 단계 합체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럼 박스를 오픈해 볼게요. 자, 우선 설명서를 보면은 구성품이 나와 있고요. 큐브 이글, 큐브 샤크, 큐브 라이온, 그 다음에 비킹 소드, 킹 소드. 주의사항과 그 다음에 다음 패키지의 제품, 그리고 변형 방법이 쭉 설명서가 앞뒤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큐브, 큐브 이글, 큐브 샤크, 큐브 라이온, 그 다음에 비킹 소드, 안에는 킹 소드가 수납되어 있고요. 이글부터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큐브 이글의 큐브는 1번 큐브고 붉은색 계통의 큐브예요. 큐브 1번, 앞에 숫자는 프린팅으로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조형은 큐브 모양의 사출색의 레드가 눈에 띄네요. 면에는 커다란 구멍이 있는데 이 부분으로 비킹 소드가 들어가는 거예요. 면에는 이제 기믹으로 보이는 조인트와 뒷면에는 일단 합체 시 파란 부분과 애니멀 킹의 앞부분이 보이네요. 이 상태에서 변형은 정말 쉬워요. 이 안에 있는 큐브 이글의 헤드를 살짝 들어서 한 번 더 올려주면 자동으로 날개가 전개. 볼까요? 일단 머리를 수납하고 팔을 넣어주면은 자, 큐브 모양. 그래서 이글의 머리를 자, 이 상태에서 조인트 부분을 한 번 더 결합해주고 팔 앞쪽에 있는 날개 부분을 전개하면 큐브 이글. 이건 독수리 형태라고 하는데 앞쪽에 보면 독수리 헤드는 보이고요. 날개에 조금 변형이 <laughs> 는 큐브 헤드가 나오면서 이 부분이 가동되면서 걸려있던 부분이 스프링으로 인해서 튀어나오는 구조인 것 같아요. 큐브 이글 원래 상태로 돌려보죠. 자, 1번 큐브. 다음으로 큐브 2번, 파란색 계통의 큐브고요. 다음은 큐브 2번 큐브 샤크, 파란색 계통의 디자인에 똑같이 사출색은 파란색에 흰색은 도색으로 되어 있고요. 면에는 살짝 상어 이빨이 보이고 뒷면에도 역시 조형으로 이렇게 상어 이빨이 보이네요. 친구도 노란색이 중간에 보이는 디자인이죠. 친구 배는 자동으로 펴지는 기믹은 없고 수동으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구멍이 보이네요. 옆에를 이렇게 살짝 펴주고 상어가 보이죠? 자, 이 상태에서 반대쪽 면도 자, 상어 으로 꼬리 부분을 당기면은 위에 지느러미와 함께 꼬리가 튀어나와요. 전반적인 디자인이 뭔가 층을 이루는 구조의 상어를 표현해주는데 마치 잠수함처럼 생겼네요. 눈 부분은 붉은색으로 도색, 하얀색 부분은 대체적으로 다 도색으로 표현을 해줬네요. 이 부분도 그렇고 도색까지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큐브 형태로 돌리는 건 반대로 해주면 돼요. 다음으로 3번 큐브, 큐브 라이언이고요. 역시나 노란색은 사출색, 그리고 특이하게 까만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는 동일하게 구멍이 나고 있고, 그 다음에 합체용 조인트와 옆면으로는 까만색은 도색이고, 이 마지막 부분은 이 친구는 다 노란색인데 사자 부분 조형이 독특하네요. 친구도 자동은 없고 수동으로 다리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고요.
다음으로 머리 부분 이렇게 들어주면 사자의 얼굴이 나오죠. 사자라고 하기보다는 고양이를 닮았죠? <laughs> 자, 일단은 이렇게 아랫면하고 이렇게 보면은 단순하면서도 각자의 개성이 다 보이는 큐브예요. 다시 큐브로 돌리는 거는 역순으로 이렇게 하면 큐브로 변환. 킹소드는 일단은 거대한 칼의 모양이고요. 뒷면에는 이렇게 음각이 써져 있고요. 측면을 보면은 일단은 애니멀킹 합체 당시에 이 부분 머리 부분이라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네요. 중앙에는 일단 큐브 모양이 돼 있고 칼 부분도 네모난 디자인이 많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애니멀킹 합체를 한번 해볼까요? 합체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우선 3번 큐브 위에다가 2번 큐브를 합체. 다음으로 2번과 3번 큐브 위에 1번 큐브를 합체. 아하. 원작에서는 이 상태에서 회전을 막 하죠. 아하. 정말 간단한 합체 방식입니다. 이보다 간단한 합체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 쭉 연결되는 큰 구멍에 이 비킹 소드를 결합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비킹 소드를 결합. 오, 자동적으로 펴집니다. 그리고 헤드를 올려주면서 그래서 킹소드를 회전, 짠, 그리고 소드를 빼줍니다. 그리고 한쪽 선에다가 킹소드를 결합하면 쥬오킹, 국내명 애니멀킹 완성이에요. 아하. 정말 간단한 디자인에 그리고 합체 방식으로 우리나라에서 지금도 마트에서 파는 친구로 알고 있어요. <laughs> 일단은 팔 회전 가능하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회전. 통짜로 되어 있어서 가동이 아예 없습니다. 근데 미니프라는 가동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자, 일단은 큐브와 큐브가 연결되면서 하나의 라인이 완성되는 게 이 친구의 매력이고요. 옆모습은 정말 절망적인 디테일이죠. <laughs> 옆모습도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하나의 통짜라 좀 <laughs> 1호 메카치고는 정말 이 비슷한 합체 방식의 메카인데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알 수 있어요. <laughs> 같은 동물 시리즈 한번 쭉 봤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재밌는 게 결합 방식이 동일해서 이렇게 킹소드를 분리하고 순서를 바꿔서 합체를 해도 결합이 됩니다. <laughs> 자, 나만의 방식으로 합체하는 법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켄타우로스 합체도 가능하죠. <laughs> 자, 애니멀킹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다른 친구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안녕!